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주는 이천십이 년 가을 장로들과 책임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메시지 사 번을 우리가 또 피에스알피 할 수 있도록 요점들을 정리하고 함께 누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 사 번의 제목은 화목의 사역을 가진 그리스도의 대사들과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 제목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제목을 이해한다는 것은 바로 그 메시지의 중심 부담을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먼저 여기 화목의 사역이 나옵니다. 성경 구절이 어딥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이죠. 이게 화목의 사역이라는 것은 두 방면입니다. 하나는 법리적인 구속이요, 또 하나는 유기적인 구원이죠. 우리가 죄인으로서 하나의 거듭나는 방면이 있죠. 구속받고 거듭나는 방면. 그 이후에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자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더 많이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더 화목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 여기에 그리스도의 대사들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대사들입니까? 그리스도의 대사들이죠. 그러므로 대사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을 읽어보면 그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메시지의 로마자 일 번이죠. 이제 로마자 이 번의 제목인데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입니다. 그게 모든 것을 적응하는 생명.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부터 팔 절 혹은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 읽어보면 이 바울 형제님이 모든 것을 적응하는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동역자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네요. 이런 하나님의 자, 동역자들이죠. 동역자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들이란 뜻입니다. 우리는 다 누굽니까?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두 신분이죠. 화목의 사역을 가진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이요. 또 한 면에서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메시지의 로마자 일 번입니다. 우리는 화목의 사역을 가진 그리스도의 대사들이 되어야 한다. 그렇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 구절을 제가 불러드렸죠. 화목의 사역은 어딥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나오고 그리스도의 대사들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 나오죠. 이제 여기 보면 A, B, C, D, E, F가 나오는데 먼저 우리가 요점을 좀 정리해보기 원합니다. A번은 바로 대사들의 의미 혹은 대사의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B번부터 E번까지는 이 대사들의 삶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F는 대사들이 하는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로마자 일 번을 좀 구분해 보자면 A번은 대사들의 의미, B번부터 E번까지는 대사들의 삶, 몇 가지입니까? 네 가지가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요, F번은요, 대사들이 하는 일입니다. 자, A번. 우리가 대사들의 의미를 여기에 너무나 잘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우주 가운데 최고의 권위이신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들이다. 그게 먼저 대사들의 가장 중요한 건 대표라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시죠. 그러니까 뭘 대표합니까? 그게 또 줄을 끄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권위이신 그리스도를 대표하죠. 권위라는 단어의 동그라미. 그럼 A번에 가장 중요한 이 대사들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온 우주 가운데 최고의 권위이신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사실은 이것은요, 어마어마한 신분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의 대사들이 된다면, 한 나라의 대사들이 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신분을 가지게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온 우주 가운데 최고의 권위를 가지신 그리스도의 대사들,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들임을 찬양합니다. A번 밑에 일 번을 보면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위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누구에게 줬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에게 주었죠. 이 번은요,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모든 왕의 왕이자 모든 주인의 주님으로 임명하신 구절들이 뒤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왕의 왕이요 모든 주의 주님, 즉 이 땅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위를 가지신, 바로 최고의 권위를 가지신 이 그리스도의 대사들, 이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대사들이 바로 누굽니까? 여기에 서 있는 저와 또한 이러한 피에스알피 요점을 듣고 계시는 형제자매님들이 화목의 사역을 가진 그리스도의 대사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B번부터 E번까지는 이 대사들의 삶을 이야기한다고 이야기했죠. 먼저 B번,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이 있죠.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자신의 존재에 의해서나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의해 살지 않고, 그게 먼저 동그라미를 치시면 살지 않습니다. 자신에 의해서 살지 않습니다.
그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 자신인 죽지 않는 생명에 의해 산다. 그 산다라는 단어의 동그라미. 그리고 밑줄을 끄시기 바랍니다. 죽지 않는 생명에 의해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대사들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에서 첫 번째 그리스도의 대사의 삶은 우리 자신의 존재나 우리 자신이 할 수 있는 어떤 일에 의해서 살지 않고 누구에 의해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대사들이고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들입니까? 바로 죽지 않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B번 일 번을 읽어보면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은 무엇이든 다 죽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신뢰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이 B번의 이 번은 죽지 않는 생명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신뢰해야 하고 이 생명을 살아야 하고 이 생명으로 일해야 합니다. 이것이 대사들의 삶이죠. 두 번째 대사들의 삶은 십 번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이죠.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큰 뜻을 품고 있습니다. 그게 먼저 큰 뜻을 품고 그게 동그라미를 치세요. 그리고 밑줄을 끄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큰 뜻을 품어야 돼요. 우리는 어떤 큰 뜻을 품어야 합니까? 바로 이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큰 뜻을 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십 번에 일 번에 보면 큰 뜻을 품고 있는 것은 하나의 설명이죠. 중대한 목표를 가지고 열심을 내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진지하게 힘쓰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이런 열망의 기도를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오직 한 가지의 기도죠. 주 예수님, 다만 당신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임을 하늘과 땅을 증인 삼아 저는 선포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대사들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D번이죠. 이 그리스도의 대사들의 삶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건되어, 거기에 강건이라는 단어의 동그라미 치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건되어서 우리는 누구를 향하여 살게 됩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향하여 살게 되죠. 그게 그리스도를 향하여 산다. 거기에 밑줄을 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향하여 산다 이 말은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D번에서 그리스도의 대사들의 삶은 사랑에 의해서, 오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서 강건되어 그리스도를 향하여 사는 거죠.
D번의 일 번은요. 그러면 강건된다는 단어가 뭡니까? 바로 조수에 휩쓸려가는 것과 비슷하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조수처럼 강하여 우리를 정복하고 우리를 휩쓸어간다. 그게 조수라는 단어예요. 이 조수는 뭡니까? 좀 더 좀 심한 말을 쓰자면 일본의 쓰나미가 오는 그 물이 우리를 완전히 엄몰하는 겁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엄몰하죠. 그러므로 아가서에 엄몰치 못하는, 홍수로도 엄몰치 못하는 그러한 사랑이죠. 우리가 이러한 사랑에 강건되었음을 찬양합니다. 이런 사랑에 의해서 강건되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 정복당하고 바로 그리스도로 완전히 우리는 적셔지는 사람이었음을 찬양합니다. 이 번은요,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향하여 살지 않고 그분을 향하여 살도록 강건하죠. 이 번의 A요, 우리 자신을 향하여 사는 것이 무엇인지. 이 번의 B번은요, 주님을 향하여 사는 것이 무엇인지. C번도요, 주님을 향하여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D번은요, 주님을 위해 사는 것과 주님을 향하여 사는 것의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죠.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은 뭡니까? 여전히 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 주님을 향하여 사는 것은 바로 남편과 아내가 자, 하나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하나의 설명입니다. 그러나 D번의 중심 부담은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강건되어 그리스도를 향하여 사는 거죠. 이제 마지막 그리스도의 대사들의 삶은 뭡니까? 이 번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육체에 따라서가 아니라, 먼저 아니라 줄을 것이고요. 어디서 사람들을 알게 됩니까? 영에 따라서 사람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그게 중심부담은 영에 따라서 사람들을 알게 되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의 의미를 알 뿐만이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대사의 삶은 첫 번째, 우리 존재나 우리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의해서 살지 않고 바로 죽지 않는 생명이신 그리스도에 의해서 사는 것이고, 이럴 때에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큰 뜻을 우리는 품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큰 뜻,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큰 뜻을 품고 우리는 여전히 뭐가 필요합니까? 매일 어제보다 오늘 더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서 강건되어서 그리스도를 향하여 살 때에 우리는 결코 육체에 따라서 어떤 것을 이해하지 않고 어떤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고 우리는 영에 따라서 사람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만이 에프 원이죠. 우리는 화목의 사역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즉 대사들이 하는 유일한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화목의 사역을 수행하게 되죠.
화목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자, 일 번. 죄인들을 하나님께 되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줄을 그쵸. 죄인들. 그리고 동그라미를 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아가는. 포커스는 첫 번째 뭡니까? 화목의 사역은 죄인들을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는 것이. 두 번째는요, 믿는 이들입니다. 죄인들이 아니고 믿는 이들 줄을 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으로 인도하여 그들을 하나님과 절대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동그라미 치시기. 하나 되게 하는 것이 이 대사들이 하는 일이라는 거죠. 이것을 에프 번 이 번요. 하나님과 완전히 화목하는 것, 혹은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이죠. 어떻게 우리가 이 화목의 사역을 수행할 수 있습니까? 십 번. 어떻게 우리가 절대적으로 그분과도 하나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십 번 밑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더 많이 있을수록 줄을 긋죠. 하나님 안에 우리가 더 많이 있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 더 많이 적셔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다른 이들을 하나님 안으로 더 많이 화목하게 하는 놀라운 이 대사들이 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이 하는 일들을 우리는 수행하게 될 것이고, 이 사역이 바로 화목의 사역임을 찬양합니다. 이제 로마자 이 번입니다. 우리는 한 면에서 이런 그리스도의 대사들로서 놀라운 화목의 사역을 하죠. 즉 죄인들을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고 또한 믿는 이들을 하나님 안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으로 완전히 적셔지게 하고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 되게 하셔 심지어 생명과 본성에서 신격에서는 아니만 하나님이 되게 하는 이러한 놀라운 화목의 사역을 하는 그리스도의 대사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또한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역자들, 함께 하나 되어서 일을 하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생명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생명을 우리는 사용할 줄 알아야 하고 이 생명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A번 먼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의 특성입니다. 특성. 그 특성 무엇인가 제가 한번 개요 밑에 세 번째 줄에 보면 있습니다. 오늘의 양식 개요 세 번째. 모든 상황에 적응할 수 있고, 첫 번째죠. 두 번째는요, 어떤 대우도 견딜 수 있으며, 세 번째는요, 어떤 환경도 받을 수 있고, 네 번째는요, 어떤 조건에서도 일할 수 있으며, 다섯 번째는요, 어떤 기회도 붙잡을 수 있는 생명이 바로 모든 것을 적응하는 생명의 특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은사나 어떤 우리의 사람의 능력이 아닌 이러한 생명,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완전히 성숙한 생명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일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이 될 필요가 있죠. 자, B번은 모든 것을 적응한 이 생명의 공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하게 구원받았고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을 갖고 있다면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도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공급하기에 적합한 것이다. 그게 공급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생명을, 이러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목적은 공급하기 위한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생명, 모든 것을 적응하는 이러한 생명을 갖고 공급하기 원합니까? 그렇다면 십 번부터 우리에게 적용이 필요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것에 적응하는 생명을 갖고자 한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합니까? 바로 넓어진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얼마나 좁은 자들인지 몰라요. 그러나 모든 것을 적응하는 생명이신 이 하나님은 온 우주 가운데 가장 넓어진 마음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죠. 이분이 우리 안에 있음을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이분을 우리가 누리면 누릴수록, 이 생명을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는 넓어진 마음을 갖게 되죠. 이 넓어진 마음만이 곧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어떻게 합니까? 품게 되죠. 그래서 동그라미 치신 품는 마음이 됩니다. 넓어진 마음은 우리가 품은 정도에 달려있죠. 우리가 넓어진 마음, 사랑하는 지체들을 품는 마음을 갖기 원합니까? 일 번, 생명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번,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품을 수 있고 열린 입을 갖게 됩니다. 자, 품을 수 있고 열린 입을 갖게 된다. 이 열린 입을 갖는다는 말이 뭡니까? 바로 우리는 자유롭게 모든 믿는 이들에게 그들이 잘못 인, 인도되어 처하게 되는 실지 상황에 줄을 것이기 바랍니다. 솔직하게 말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영 안에서 참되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조건이 우리의 누구에게 열린 입을 가지고 말할 수 있으려면 소중히 품는 이 넓어진 마음이 있어야 되죠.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적응하는 이러한 생명으로 남들에게 공급하려면 첫 번째는 넓어진 마음이 필요하다 했죠. 넓어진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품을 수 있고 열린 입을 갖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죠. 두 번째는 우리가 넓어짐으로써 이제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그 줄을 것이 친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친밀한 관심, D번의 일 번, 바로 삼일 하나님의 본입니다. 이러한 친밀한 관심에 관한 가장 최고의 좋은 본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삼일 하나님의 본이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용서하는 마음과 우리 구주 그리스도의 뭡니까? 목양하시고 찾으시는 영이죠. 만약에 우리가 이런 영이 있다면 우리에게 많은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이 번, 만약 이러한 삼일 하나님의 본에 따라서 우리가 치밀한 관심을 갖는다면 이 개요는 약간 부정적으로 되어 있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만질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만지면 만질수록 삼 번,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열매를 맺는가 줄을 것이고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러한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 번, 예수님의 인성 안에 사람들을 자 동그라미 보살펴야 합니다. 심지어 따뜻하게 해야 되죠. 또 신성 안에서는요, 그리스도의 풍성으로 사람들을 보양해야 합니다. 이게 보살핌과 복양이죠. 이것이 뭡니까? 바로 오 번의 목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 형제님은 젖을 먹이는 어머니와 권면하는 아버지로서 성도들을 목양했습니다. 그래서 오 번에 목양이라는 단어가 있죠. 우리가 이러한 목양을 하기 원합니까? 육 번, 바울은 약한 사람들을 얻을 수 있기 위해 약한 사람들의 수준까지 내려갔다. 줄을 끄시기 바랍니다. 약한 사람들의 수준까지 내려갔죠. 그리고 마지막 칠 번이 이 메시지 로마자 이 번의 전이란 중심적인 부담입니다. 바로 중간쯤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의 재산을 가리키는 그의 소유를 줄을 끄시기 바랍니다. 기꺼이 소비했다는 거죠. 사실은 모든 것을 소비한 거예요. 소비입니다. 소비. 또 자신의 존재를 가리키는 그 자신까지도 기꺼이 어떻게 했습니까? 소비했죠. 그러므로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든 것에 적응한 생명이 넓어진 마음, 치밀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자매님들, 이 땅에서 우리의 유일한 위임, 우리의 유일한 존재의 목적은 바로 무엇입니까? 화목의 사역을 가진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고 있고, 모든 것에 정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동역자들로, 동역자들로서 수많은 사람들을 소중하게 보살피고 보양함으로써, 심지어 우리가 목양함으로써 그들의 수준까지 내려가서 우리의 온 존재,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우리의 존재를 소비해서 몸을 건축하는 이러한 건축 재료를 우리가 얻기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